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배전반 선정계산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배전반 선정계산서 같은 경우는 각 사무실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셔도 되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것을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것으로 보시면은 TR 이름을 이 빨간색 글씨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TR이 없다고 하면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물론 변압기 계산서에 이 TR 이름이 같은 형식으로 입력이 되어야겠습니다. TR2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이 변압기 용량 계산서에서 선정한 이 변압기 용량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압기 용량을 가져온 이후에 특고압기부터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AIS로 할지 LVS로 할지 선정을 해주시면 되고, 퓨즈의 배수, 한류형 퓨즈겠죠. 그리고 LA카 이 부분들 다 선정을 해서 사용자가 사용하시는 배수값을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OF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선정이 되겠지만 사용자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VCB 이 부분은 한류형 퓨즈로 할 수도 있고, 비한류형 퓨즈로 할 수도 있고 VCB로 할 수가 있는데, VCB로 할 경우 이렇게 정식 수전 설비가 구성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VCB CT 배수랑 한류형 배수, 비한류형 배수가 이렇게 배수를 사용자가 직접 입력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계산은 이 여기에 입력에 따라 자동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변압기 보호 차단기입니다. 변압기 같은 경우는 ACB 차단기, ACB가 아니고 변압기 1차 파워 퓨즈를 나타내는 겁니다. 비한류형을 보통 하기 때문에 비한류형, 그리고 VCB로 할 경우는 VCB를, 그리고 여기에도 배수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압기기 선정입니다. 저압기기 선정도 여기 TR2를 입력해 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ACB 차단기는 뭘로 할지, MCB로 할지, ACB로 할지 이렇게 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단기 배수, 그리고 CT 배수도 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자동으로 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배수에 따라서 계산되기 때문에 배수를 수정하셔서 용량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및 부스덕트 사이즈입니다. 이 부분은 먼저 이 전류의 이 저압반의 전류 선정 방식을 먼저 선정해야 되는데, ACB 차단기를 기준으로 할지 아니면은 부하 전류를 기준으로 할지를 선정하셔서 이렇게 선정한 값 기준으로, 지금 여기는 1519니까 1600보다 1519보단 큰 케이블이 선정이 되면 되겠고요. 이걸 ACB 차단기로 아니면은 차단기보다 큰 전류의 전선이 케이블이 선택되겠습니다.
여기 전선 선정 방식은 이거 FCV나 아니면은 부스덕트 이렇게 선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케이블로 하신다고 하면은 보통 FCV 선정하신 다음에 user 보시면 여기는 선택이 user, U1, U2, UH, U2가 있습니다. User 같은 경우는 뭐 단신 기준이 50, 저희 승기치소에서 케이블 AC2에 단신 기준 50 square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User는 사용자가 정해져 있는 값대로 그냥 들어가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직접 다저포소일 경우 U1을 입력해서 보통 U1은 단신코아, U2는 다신코아를 나타내기 때문에 U1을 이용해서 300 곱하기 3을 입력하시면은 허용전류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U1에 대한 트레이 배관에 대한 개수를 여기서 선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1075이기 때문에 만약에 트레이가 뭐 3회로만 올렸다고 하면은 이렇게 공사방위 B2로 되어 있는데 지금 1호만 하시면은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9회로라고 하시면은 1570, 67이 돼서 지금 이 전류와 비교하여서 이것보다 큰 뭐 244줄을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선정하셔서 케이블을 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케이블별로, 이렇게 이 TR별로 케이블을 선정하시면 저압반의 기기 선정은 완료가 되겠습니다. 다음 발전기 기기 선정입니다. 이 부분도 발전기 용량에 따라서 이 발전기 용량은 지금 발전기 계산서에서 갖고 오는데 한번 발전기 용량이 잘 들어왔는지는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선정이 되고요. 여기도 변압기처럼 이렇게 차단기, 기준온도나 이 부분을 확인해서 그리고 여기 트레이 배관 배치 덕트 이 부분을 확인해서 허용 전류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전설비 선정 계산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